자, 개념원리 대수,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에 대해서 공부해 봅시다. 먼저 첫 번째, y는 a의 x승 꼴입니다. 이때는 밑 a가 일보다 클 때와 영하고 일 사이일 때 두 가지로 나누어 살펴볼 수 있고, 이 경우에는 증가함수죠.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x의 변화가 m에서 n까지라고 한다면 x가 가장 작을 때 최소값을 가질 거고 x가 가장 클 때 최대값을 가지게 됩니다. 그에 반해서 a가 영하고 일 사이일 때는 감소함수가 되어 다음과 같은 그래프를 그리게 되고, x가 가장 작을 때 최대값, x가 가장 작을, 다시 x가 가장 클 때 최대값을 가지게 됩니다. 이러한 단순한 사실로부터 두 번째 합성함수가 만들어졌을 때 여기가 에프엑스 이렇게 올라온다면 이제 x의 변화에 따른 에프엑스의 변형을 살펴봐야 됩니다. 이 에프엑스의 변형을 살펴본 다음 다시 한번 위의 과정을 반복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복잡한 식을 치환하여 생각한다. 그것이 이 문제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내용은 전체적으로 단순합니다. 필수 예제 칠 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모든 문제를 살펴보진 않겠습니다. 단순한 유형이기 때문에 일 번과 삼 번만 보려 합니다. 일 번 밑이 삼입니다. 따라서 x가 마이너스 이에서 일까지 변화한다고 하면 x가 가장 작을 때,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최대값을 가지고, 다시 최소값을 가지고 x가 가장 클 때 최대값을 가지고 됩니다. 그럼 x가 마이너스 이면 삼의 영승, 즉 일이 될 것이고 x가 일이면 삼의 삼승, 이십칠이 최대값이 됩니다. 이 번은 이의 일 마이너스 x승인데 이것은 밑이 이라고 보시면 안 됩니다. 이분의 일의 엑스 마이너스 일승으로 보셔야 되고 밑이 이분의 일분의 꼭 일이기 때문에 감소함수입니다. 따라서 감소함수에 x가 마이너스 일에서 이까지 변화한다고 하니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최대값, x가 이일 때 최소값을 가지는 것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삼 번은 사의 x승 곱하기 삼의 마이너스 x승인데 삼의 마이너스 x승은 삼분의 일의 x승이기 때문에 이렇게 바꾸어 생각할 수 있고 삼분의 사의 x승입니다. 밑이 일보다 크기 때문에 x가 영에서 일 사이로 변한다면 x가 작을 때 최소값, x가 가장 클 때 최대값을 가지는 걸 알 수 있죠. 필수 팔 번 y는 이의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이.
다음과 같이 합성함수일 때는 x의 변화에 따른 다음 식의 변형을 생각해야 됩니다. 이 식은 마이너스의 x 마이너스 일의 완전제곱에 더하기 삼입니다. 즉 x에 대한 특별한 변화가 없다면 x는 모든 실수가 되고 따라서 얘는 최대값이 삼이 되죠. 즉 이걸 t라고 치환한다면 이의 t승에서 t가 현재 삼 이상이다. 아, 다시 삼 이하다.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이의 t승은 밑이 이이기 때문에 t가 가장 클 때 최대값을 가집니다. t가 가장 큰 순간이 삼이기 때문에 최대값은 팔일 수밖에 없죠. 그리고 t가 삼인 순간이라는 것은 t가 삼인 순간은 x가 일일 때죠. x가 일일 때, 즉 a는 일, b는 팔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어서 필수 구 번 정의역이 일에서 사까지라고 합니다. 이때 다음 함수 사분의 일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빼기 팔 이라고 하면 이걸 t라고 둘 때 t는 현재 마이너스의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일, 아, t는 일을 최대값으로 가진 걸 알 수 있는데, 그러나 팔 번과는 달리 정의역에 제한이 있습니다. 즉, 이 식 t를 볼 때 t가 이렇게 생겼는데요. x가 삼일 때죠. 그런데 x는 일에서 사까지라고 하였습니다. 일에서 사까지. 따라서 여기서 여기까지만 살펴봐야 되겠죠. 따라서 t의 최대값은 삼일 때까지는 일일 것이고 t의 최소값은 x가 일일 때 x에 일을 넣으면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따라서 t의 범위는 마이너스 삼에서 일까지가 됩니다. 이 범위에 대해서 y는 사분의 일의 t승의 범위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밑이 일보다 작기 때문에 t가 최소일 때 최대값, t가 최대일 때 최소값을 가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t에 마이너스 삼을 넣으면 t에, t에 마이너스 삼을 넣으면 육십사, t에 일을 넣으면 사분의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 필수 십 번. X가 영에서 이까지 변화할 때 함수 사의 x승 빼기 이의 x 플러스 일승의 최대 최소 구해라. 다음 함수를 보시면 이의 x승을 t로 치환하면 t의 제곱 빼기 이티라는 걸 알 수 있죠. 이때 치환을 했으면 반드시 새로운 문자의 범위를 알아내야 됩니다. X가 영에서 이까지 변하기 때문에 x가 영일 때 일이 되고 x가 이일 때 사가 되어 t의 범위는 일 이상 사 이하가 됩니다. 다음 이 차 함수의 t의 범위가 일에서 사까지이므로 티 마이너스 일의 제곱 빼기 일, 즉 t가 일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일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사에서 최대값까지입니다. t가 사일 때 팔이라는 최대값을 가질 수 있겠죠.
이처럼 치환을 하고 치환한 다음에 그 치환한 새로운 문자의 범위를 반드시 구해서 해결해야 됩니다. 다음은 필수 십일 번입니다. Y는 이의 x승 더하기 이의 일 마이너스 x승의 최소값을 구해라. 자, 이 식을 보시면 이의 x승을 t라고 둔다면 다음 식은 이의 일 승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x승이고, 즉 t분의 이로 말할 수 있습니다. 즉 다시 t에 관한 식으로 쓴다면 t 더하기 t분의 이이며 t라는 것은 필연적으로 태어날 때부터 양수로 태어났습니다. 따라서 t가 양수면 t분의 이도 양수라서 양수 더하기 양수는 산술기하 평균 부등식에 의해서 두 배의 루트 안에서 사이좋게 곱하면 이가 되겠죠. 그리고 그 등호가 되는 순간은 t와 t분의 이가 같아지는 순간입니다. 둘이 더하여 이 루트 이가 되려면 각각 루트 이가 되면 되겠죠. T가 루트 이일 때에 성립합니다. 따라서 최소값은 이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필수 십이 번을 접근해 봅니다. 사의 x승 더하기 사의 마이너스 x승 빼기 두 배의 이의 x승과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승의 최소값을 구한다. 물론 이의 x승을 t로 치환하면서 t분의 일, t의 제곱, t의 제곱분의 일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방법도 가능하지만 그것보다는 전체를 t로 두는 것이 간편합니다. 이의 x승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승을 t라고 둔다면 이 식은 t의 제곱을 한 다음에 마이너스 이를 하면 되는 식이죠. 즉 새로운 식을 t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 보면 t제곱 마이너스 이티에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치환을 쓰면 반드시 범위를 알아내야 되죠. 이거와 이건 둘 다 양수입니다. 양수 더하기 양수를 했기 때문에 반드시 크거나 같다 두 배의 루트 안에서 사이좋게 곱하면 일이 되기 때문에 t는 이 이상임을 알 수 있습니다. T는 현재 이 이상이고 완전 제곱식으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습니다. 따라서 최소값은 t가 이일 때 보면 이 이차함수는 축을 t는 일로 가지고 있으나 이부터 시작한다고 했으므로 이에서 최소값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t가 이인 순간, 즉 마이너스 이를 최소값으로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반드시 완전 제곱식으로 나타난 다음에, 나타낸 다음에 최소값을 마이너스 삼이라고 하면 안 되고 그의 범위를 관찰하시고 생각하셔라. 자, 연습문제 풀이로 들어가겠습니다. 백육십 번. 정의역이 영에서 일까지 함수 y는 이의 x 플러스 일 승 곱하기 오의 일 마이너스 x승이고 최대값 빼기 최소값을 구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다음 식을 보시면 이 곱하기 이의 x승 곱하기 오 곱하기 오의 마이너스 x승이고 이와 오는 십이 될 것이고 오의 마이너스 x승은 오분의 일의 x승이기 때문에 오분의 이의 x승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즉 밑이 일보다 작은 양수이기 때문에 x가 일일 때 최소값을 가지고 x가 가장 작을 때 최대값을 가집니다. 따라서 최대값은 십 곱하기 오분의 이의 영승이고 최소값은 십 곱하기 오분의 이의 일승입니다. 따라서 십, 얘는 사. 따라서 육이 정답입니다. 백육십일 번 A에서 삼까지가 정의역이고 함수는 삼의 마이너스 x 플러스 b입니다. 최소값은 구분의 일, 최대값은 이십칠분의 오입니다. A와 B의 값을 구해라. 자, 삼의 마이너스 x승이라는 것은 삼분의 일의 x승 플러스 b죠. X가 가장 작을 때 최대값, x가 가장 클 때 최소값을 가집니다. 따라서 최대값은 삼분의 일의 a승 플러스 b, 그것은 이십칠분의 오이고 최소값은 삼분의 일의 세제곱 플러스 b, 그것이 구분의 일입니다. 그런데 이십칠분의 일이므로 b는 구분의 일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일, 따라서 이십칠분의 이입니다. B가 이십칠분의 이이기 때문에 삼분의 일의 a승은 이십칠분의 삼, 즉 구분의 일입니다. 따라서 a는 이, a는 이, b는 이십칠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다음 백육십이 번 함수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엑스 빼기 오, 지엑스는 이분의 일의 x승, 일에서 사 사이에 대해서 다음 합성함수의 최대 최소 합을 구해라. 자, x가 f에 들어가면 다음이 되고요. 네가 지엑스의 지수 자리에 들어오는데 지엑스의 밑이 이분의 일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사엑스 빼기 오가 최대가 될 때 이 함수는 네가 최대일 때 최소값 가질 거고 이 함수가 최소일 때 최대값을 가질 겁니다. 자, 그런데 일에서 사까지라고 하였으므로 자, 일단 예를 봅시다. X의 빼기 이의 완전 제곱에 빼기 일입니다. 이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최대값은 마이너스 일이죠. 너는 최대가 마이너스 일입니다. 여기가 이죠. 이로서 가장, 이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사에서 최소가 됩니다. X가 사일 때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요. 그럼 X, 이게 에프엑스 값이 마이너스 오일 때 최대값을 가집니다. 자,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일 때 여기 들어오는 게 에프엑스죠. 자, 이 식은 뭐냐? 이분의 일의 에프엑스승입니다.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일 때는 얼마입니까? 이가 되겠죠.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오일 때는 삼십이가 되겠죠. 따라서 삼십이 더하기 이는 삼십사가 정답입니다. 다음 백육십삼 번 y는 이엑스 그래프를 y축 대칭 이동하고 y축 대칭하면 x 대신에 마이너스 x니까 이분의 일의 x, 그 다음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 y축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 이동하면 y는 이분의 일의 x 더하기 이의 y 더하기 삼, 바로 너가 에프엑스다 이런 말이죠. 마이너스 삼에서 마이너스 일까지 관찰해라. 최대 곱하기 최소는. 자, 밑이 일보다 작기 때문에 요때 요때 최소 최, 아, 최대 최소 가질 건데 사실 구분할 필요는 없습니다. 곱할 거니까요. 이분의 일에 x에 마이너스 삼을 넣으면 마이너스 일 승 더하기 삼 곱하기 이번엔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이분의 일에 일 승 더하기 삼, 이 더하기 삼은 오, 이분의 일 더하기 삼이니까 이분의 칠, 답은 이분의 삼십오가 되겠습니다. 다음 백육십사 번 정의역이 마이너스 일에서 삼까지에 대해서 함수 마이너스 사의 x승 더하기 이의 x 더하기 이승 플러스 k는 최대값이 오다. 최소값을 구해라. 이엑스승을 t라고 치환합시다. T는 영보다 크겠지만 그냥 영보다 큰 것이 아니라 x의 범위가 주어져 있으니 x가 마이너스 일일 때는 이분의 일, x가 삼일 때는 팔. 따라서 이런 범위에 있습니다. 다음 함수를 다시 t에 관한 함수로 바꿔봅시다. 마이너스 t제곱에 플러스 사티 플러스 k가, k가 되겠죠. 완전 제곱식 묶으면 마이너스 사니까 k 더하기 사 이렇게 바뀌겠네요. T가 이일 수가 있죠. T가 이인 순간에 최대값을 가집니다. K 더하기 사가 바로 오입니다. K는 일이죠. 그럼 최소값은 t가 이인 순간, t가 이인 순간보다 순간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팔에서 가지겠죠. 그래서 팔을 대입합니다. 팔, t가 팔일 때 육, 마이너스 삼십육, 마이너스 삼십이, k 마이너스 삼십이, 바로 k가 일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십일, 최소값은 마이너스 삼십일이 되겠습니다. 다음 백육십오 번 함수 y는 삼의 x 더하기 k승 더하기 삼분의 일의 x 빼기 k승, 최소값이 십팔이다. K값을 구해라. 자, 다음 함수는 삼의 x 더하기 k승과 삼의 어, 삼의 k 마이너스 x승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어, 둘을 더했다 라고 했는데 둘을 보시면 곱하기, 곱하기를 했을 때 사이좋게 곱하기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삼의 x 더하기 k승과 삼의 k 마이너스 x승을 더한다 라는 것은 두 배의 루트 안에서 사이좋게 곱하면 삼의 지수끼리 더하게 될 거고, 지수끼리 더하게 되면 이 케이승이 됩니다.
따라서 양수 더하기 양수는 산술기하 평균 부등식에서 다음이 될 텐데 그것이 십팔이라고 하니 삼의 이케이승의 루트가 구가 돼야 되고, 즉 삼의 이케이승이 삼의 사승이 돼야 됩니다. 따라서 k는 이일 수밖에 없죠. 다음 백육십육 번 함수 사의 x승 더하기 사의 마이너스 x승 빼기 이케이의 이의 x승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승, 최소값이 마이너스 이다. k값 구해라. 이 자체를 t라고 두기로 했습니다. 그럼 얘는 t제곱에 빼기 이, 함수 y는 t제곱 마이너스 이케이티에 빼기 이입니다. t 마이너스 k의 완전 제곱에다가 빼기 k제곱 빼기 이라고 둘 수 있겠죠. 자, 치환을 했으면 범위가 있어야 되는데 산술기하 평균 부등식에 의해서 t는 이 이상이 됩니다. T가 이 이상인 걸 압니다. 그리고 새로운 함수는 t에 관한 함수입니다. 여기가 t는 k입니다. 그런데 t는 이 이상이라고 하였죠. 그럼 어디가 이인가요? 그걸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경우가 나뉘어야 됩니다. 만약에 이가 여기 있다면 첫 번째 k가 이보다 작을 때, 그때는 다음 그림과 같이 됩니다. 그때 t가 이 이상이라 하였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관찰하는 것입니다. 그때는 최소값은 바로 이 순간에 요 값이 최소값이죠. 그리고 그게 마이너스 이입니다. 그럼 k제곱은 영이 됩니다. k가 영이 됩니다. k가 이보다 작다 했으므로 적절한 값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아니죠. 그림을 잘못 그렸죠. k가 이보다 작을 때가 아니고 k가 이보다 클 때죠. 지금 그림은 이보다 클 때죠. 자, 그러면 k가 영일 수가 없겠네요. 그죠? 그림은 이렇게 그려놓고 엉뚱한 걸 썼습니다. k가 이보다 클 때 될 수 없다. 두 번째, 이번에는 이가 여기 있을 때입니다. 바로 이 경우는 k가 이보다 작거나 같을 때입니다. 작을 때와 같을 때를 한 번에 잡으려고 등호를 이렇게 붙이겠습니다. 만약에 이러한 경우였다면 t는 이 이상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쪽으로만 관찰해야 되죠. 그러면 최소값은 t가 이인 순간에 가지겠죠. T가 이일 때가 최소값입니다. t에 이를 대입합시다. t에 이를 대입하면 이 마이너스 사 케이가 됩니다. 근데 그 값이 최소값 마이너스 이랑 같아야 하므로 사 케이가 사, k는 일이 됩니다. 이 이하니까 일은 적절한 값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k는 일입니다. 자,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 어렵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되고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